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지민이 직접 디자인에 참여했다고 했던 비티투엔티원 캐릭터인 지민 양털 재킷이 출시 당일 두 번이나 연달아 품절되었다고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치미는 노란 후드티 착용의 귀여운 강아지로 발랄한 성격이 지민과 정말 많이 닮아 전세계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 귀엽죠? 미국 엔비씨의 진행자인 지미 팰런을 필두로 해외 유명 셀럽들은 최애인 지민만큼이나 치미 사랑을 입증했습니다. 비티에스와 콜라보로 유명한 가수 할시는 과거 치미 핸드크림 사진과 덕후의 삶이라는 팬문구로 이목을 끌었으며 배우 아르시 뮤노스, 오브리 밀러 등과 인도네시아 자라 역시 치미 인증과 더불어 나의 사랑 지민이라는 문구로 팬임을 고백했고, 러시아 가수인 아니타 초이도 치미 호보백을 선물받고 크게 기뻐하는 영상을 올려 네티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처럼 지미 인증 셀럽들은 더욱 많아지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배우 노민우 씨가 인스타그램을 통해 치미 쿠션 사진과 함께 비티에스를 좋아한다며 특히 지민의 목소리라고 게시해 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공부의 신에 등장한 치미를 두고 인터뷰에 응한 여학생이 치미는 지민 오빠만큼 슈퍼스타이다. 늘 보며 공부하는데 용기를 얻고 있다. 라고 치미 담요를 펼쳐 보이며 사랑한다고 이렇게 하트를 보내는 장면이 방송을 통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아이돌 그룹의 팬덤이 관심있게 소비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굿즈인데요. 현재 온라인과 매장엔 품절된 치미 제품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팬들은 치미 언제 오나요? 우리 치미 인기가 아빠만큼 최고네. 이번 신제품 출시 때는 대기하다 놓치지 않겠어. 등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사볼까 생각 중인데 여러분들 저도 그 경쟁에 뛰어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이돌 챔프에서 시월에 태어난 아이돌을 위한 지하철역 광고 투표를 진행했는데요. 투표 결과 지민이 우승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투표는 팔월 이십구일부터 예비 라운드와 결승 라운드로 진행이 되었으며 굉장히 치열한 경쟁을 펼쳤는데요. 예비 라운드에서 상위 오 인의 아이돌이 결승 라운드로 올랐으며 팬들은 축하의 선물을 해주기 위해 열심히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결과는 아미들의 엄청난 파워력을 입증하며 지민이 최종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이로써 오는 시월 일일부터 말일까지 서울 강남역에서 지민의 광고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지민이 부산광역시 교육청에 일억 원을 기부했던 소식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부산시의 한 학생이 지난 칠월에 지민으로부터 받은 장학금 증서를 최근 에스엔에스에 공개하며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올려진 장학 증서에는 위 학생은 평소 올바른 성품과 성실한 자세로 타의 모범이 되어 비티에스 지민 장학생으로 선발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에 올케이팝은 이 소식을 전하며 지민의 선한 영향력을 전 세계에 알리며 지민의 선행과 학생 자신의 노력으로 학업을 마치는 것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지민의 국내외 팬들 역시 지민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여러 단체를 통해 기부와 헌혈 등의 선행을 꾸준히 펼치고 있는데요. 지민이 보여주는 선한 영향력이 너무도 자랑스럽고, 자, 어쨌든 화제가 되었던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